예, 다음은 자두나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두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것도 한 7개에서 8가지 정도 되는데요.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한 가지만 심으면 달리지 않는 품종들이 많기 때문에 혼식을 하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왕자두 계열 크고 탐스럽고 좋지만 그 한 품종만 심으면 안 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자두라든지 수분수를 꼭 혼식하셔야 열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묘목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지금 1년생 특묘 기준으로 5,000원씩이고요. 좀 작은 나무들은 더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3,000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뭐 중부지방에도 잘 열려요?
예, 중부지방에도 잘 달리는데 다만 이제 병충해가 조금 있는 나무로서 이 약은 좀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요즘 자두나무, 자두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좀 수요적인 측면에서 많이들 주문들을 해놔요.
네. 자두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인기 수종 중에 5가지 중에 하나 들어가는데요. 판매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항상 한 4월 달이 되면 없어서 이제 못 파는 정도의 그런 나무기 때문에 계획 있으시다면 3월 한 20일 전까지 주문을 하셔가지고
그럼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나무 한 5가지 한번 얘기 좀 해줘 보세요.
5가지. 일단 첫 번째로 사과고요. 두 번째로 감, 세 번째로 대추, 네 번째로 자두, 다섯 번째로 살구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 자두나무가 엄청 키가 큰데 이렇게 큰 나무도 택배가 가능한가요?
전지를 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아, 중간에 또 잘라서 보내주시는군요.
예, 보통 저희가 보낼 때 이렇게 큰 나무를 그대로 보내지 않고요. 한 40에서 60 사이에서 전지를 해서 보내기 때문에 이렇게 큰 나무들라고 해도 택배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거기서 하면 되겠네요.
조생백도.
다음은 이제 복숭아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이 심으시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추위에 강해서 중부지방에서 많이 심고 있는 나무 중에 인기 있는 수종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고 계시는 이제 품종은 올유명이라는 품종인데요. 6월 말 7월 초 수확되는 복숭아로서 좀 딱딱한 거.
조생종이요.
예, 조생종 딱딱이.
정봉. 딱딱이.
예, 젊은 사람들 딱딱이 많이 좋아해서 요즘 백도 계열 딱딱이가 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백도를 좋아하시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황도 계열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묘목 가격은 1년생 특묘 기준으로 6,000원입니다. 예, 좀 작은 것들은 3,000원짜리도 있고요.
3년생은 얼마예요?
3년생은 지금 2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달리는 거죠?
네, 결실주.
그 가정에서 이거 복숭아 나무 기를 때 특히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가정에서는 사실 추천드리지 않고요. 농막이라든지 텃밭에서 이제 보통 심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병충해가 좀 있는 나무라서 혹시 주변에 있는 또 다른 나무에 옮겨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가정에서는 이제 보통 안 심으시고 텃밭이나 농막 추천드리는, 예, 거기 식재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병이 안 가죠.
다음은 대추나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대추나무 중에서도 복조라는 품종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왕대추, 사과대추 많이 아실 텐데 생과용이 아니고 이제 건조용으로 많이 나가는 대추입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좀 빼쪽하고요. 좀 이제 왕대추, 사과대추는 이 동그란 계란 모양인데 그거보다는 좀 빼쪽한 모양으로 좀 작아서 건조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예, 품종입니다. 예, 사과대추, 왕대추가 이제 보통 대추 판매하는 데 있어서 7, 80% 판매가 되고 있고요. 사과대추는 저희가 지금 태상왕이라는 품종으로 나가고 있고, 왕대추는 지금 다왕자오라는 품종 두 가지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두 개 다 품종이 인기가 많은 품종이고요. 사과처럼 아삭거리고 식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인기가 많은, 예, 지금 품종입니다.
묘목 가격.
묘목 가격은 접목 1년생 특묘 기준으로 올해 6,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예.
두릅, 두릅, 두릅.
블랙골. 꽃이 나오고.
두릅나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두릅 중에서도 이 가시가 없는 두릅이 있어요.
음.
이렇게 수피에 보면은 가시가 있는 거는 이제 참두릅이라고 하고, 없는 거는 이제 민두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지나갈게요.
이렇게 두 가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거 민두릅입니다.
묘목 가격은 어떻게?
묘목 가격은 지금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있는데요. 2,000원부터 4,000원까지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음.
요거 저기 전지는 어느 정도에서 해줘요?
심으실 때 안 자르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여기에 지금 나온 게 두릅 순 한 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따고 잘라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안 하시면 보통 한 50cm에서 전지를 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든 나무를 다 전지하고 손질해서 그냥 일반 농가에 갈 때는 그냥 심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보통 이제 저희가 보낼 때는 잘 모르신다는 전제하에, 왜냐면 소비자분들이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모르신다는 전제하에 이제 손이 안 가시게끔 뿌리나 아니면은 나무 길이를 좀 저희가 전지를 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진짜 편하겠어요.
예. <laughs>
엄나무.
소개해드릴 나무는 엄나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이제 가시엄나무, 토종엄나무라고 하죠. 가시가 굉장히 많은 엄나무인데,
음.
이 가시 때문에 농사가 조금 이제 손이 많이 가는 점이 있습니다. 갖고 요즘은 가시 없는 엄나무도 있거든요. 갖고 이제 그런 쪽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가격은 지금 2,000원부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4,000원까지 예, 있습니다.
요거
차이, 맛의 차이.
맛은 이제 순 맛은 향은 아무래도 가시 엄나무가 더 좋고요.
맛은
예, 좀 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달리는 양이라든지 순 수확량은 없는 게 2배 이상 많습니다. 예.
따기도 좋고.
그렇죠. 인건비가 그래서 좀 절감이 되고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좀 가시 없는 쪽으로 많이 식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다음은 다래나무 소개를 할 건데요. 이 앞에 보이는 나무가 이제 다래나무예요. 갖고 이건 넝쿨성 식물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지주대 설치가 꼭 필수입니다. 보시고 있는 품종은 용성 2호라고 왕다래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음.
요거는 이제 자가결실이 가능합니다. 예전에 이제 토종다래 같은 경우에는 수분수가 꼭 있어야 됐는데 요거는 수분수가 없어도 돼서 보통 요즘 이제 추세는 자가수정이 되는 다래로 많이 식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가격은 지금 2년생 기준으로 8,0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하나에.
예, 예.
몇 년부터 열려요?
네.
결실은 이제 식재를 하시고 나서 지금 이게 나무가 쪼만해서 그런데 이 포트에서 빼가지고 심게 되면 보통 1년이면은 우리 사람 키만큼 올라와서 넝쿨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빠르면은 그 다음 해부터 결실이 가능합니다.
음.
예, 내한성도 강하고요.
내한성.
예, 관리가 좀 용이하고 농약 많이 안 하고, 예, 할 수 있는, 예.
농약은 전혀 안 해도
등나무처럼 이렇게 그 차광용으로 해.
그렇죠. 그늘막으로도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덕장을 설치해서 올려주시면 그늘막으로도 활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열매도 따드실 수 있는, 예, 그렇게 특용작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진달래과.
블루베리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기 때문에 눈 건강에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다만 주의해야 될 점, 이제 알고 계셔야 될 점은 일반 흙에는 뿌리를 잘 못 내리기 때문에 이 산성 흙이라 그러죠. 이 피트머스를 꼭 여기다가 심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일반 흙에 심어도 죽지는 않지만 나무가 잘 안 클 거예요. 그리고 나무를 좀 제대로 키우고 열매를 이제 수확을 보시려면 피트모스를 꼭 사셔가지고, 그렇죠.
음.
상토 말고
피트머스 있어요.
피트머스, 전용 피트머스를 사셔서 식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전용 피트머스.
묘목 가격은 어떻게 가요?
2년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2년생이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7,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음.
이 앞에 있는 거 4년생.
음.
요거는 바로 올해 좀 딸 게 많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열매가 지금 꽃대가 올라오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2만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5만 원짜리.
번외로 이제 요거는
매실.
매실 결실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매실꽃이거든요.
네네네. 네.
예, 청매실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예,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설중매.
음,
홍매실.
예, 요맘때쯤에 이제 피는 꽃입니다. 철쭉매.
음.
예.
지금 벌써 꽃이 지네요, 이거는.
요거는 열매는 사실상 이제 크진 않고, 예, 관상용입니다.
그렇지.
관상용.
맞아.
예.
음,
예, 청매실 같은 경우에는 중부지방에서 내한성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꽃이 빨리 개화가 되기 때문에 서리 같은 거 맞으면 이제 냉해 피해 같은 거. 그래서 열매가 잘 안 달립니다.
그럼 중부지방에 맞는
음,
중부지방에서는 홍매실을, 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거는?
음, 음,
홍매실이 좀 꽃이 늦게 피거든요. 그리고 좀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예, 중부지방에서는 홍매실을
홍매실.
음, 음,
심으시는 게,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런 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만 원 정도에 나가고 있습니다.
음.